힘드십니까? 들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십일 세기 크레인 정팀장입니다. 자, 여기는 고속도로 톨게이트인데요. 천이백 톤 크레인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고속도로의 크레인이라니 되게 생소하죠. 이어서 메인 붐을 실은 트레일러까지 들어옵니다. 오늘의 작업 현장은 고속도로 위를 지나는 교량을 철거해야 하는 현장인데요. 하지만 작업 공간까지 가기 위한 경로가 고속도로로 진입해야 하는 방법밖에 없어서 진입 허가를 받은 후에 크레인과 트레일러가 진입하게 되었습니다. 고속도로 옆에 작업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뒤에 다리가 하나 보이시죠? 이번 작업에서 철거될 다리입니다. 이번 현장도 천이백 톤 크레인이 두 대나 투입되었는데요. 최근에 피씨거더 설치를 같이 했던 중앙 크레인을 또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자, 이제 작업을 위해서 천이백 톤 크레인을 세팅합니다. 양쪽에서 같이 조립하고 있으니까 누가 빨리 조립하나 대결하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천이백 톤 크레인 두 대가 나란히 조립되었습니다. 이십일 세기는 삼 단 붐인 티 쓰리 와이 모드로, 중앙은 칠 단 붐인 티 세븐 와이 모드로 조립했습니다. 자, 작업 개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작업은 고속도로 위를 지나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육교를 철거하는 작업입니다. 철거를 위한 크레인으로 천이백 톤 크레인 두 대가 투입되었습니다. 육교는 총 네 부분으로 절단하여 철거가 진행되고, 도로 중앙 부분을 먼저 절단하여 철거한 뒤에 가장자리 부분을 철거할 계획입니다. 육교를 철거하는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서 육교를 미리 어느 정도 절단해 놓았고, 육교 아래에는 철골조의 서포트를 받쳐 놓았습니다. 그리고 절단한 육교를 인양하기 위해서 각 인양 부분마다 네 포인트의 구멍을 뚫어 놓았고, 이 구멍으로 round sling belt를 넣어서 들어 올릴 것입니다. 크레인들은 육교의 무게만큼 들어 올린 뒤에 육교 위의 작업자들은 콘크리트 절단기를 이용해서 육교를 절단합니다. 중간 구간을 철거한 후에 옆 구간도 마찬가지로 미리 뚫어 놓은 구멍으로 sling belt를 통과시켜 들어 올린 후에 절단해서 철거하면 작업이 종료됩니다. 각 크레인은 와이어와 sling belt를 후크에 매달고 다리 쪽으로 스윙합니다. 다리 위에 작업자들께서 round sling을 미리 뚫어둔 구멍으로 집어넣습니다. 다리 아래에는 차량들이 통행하고 있기 때문에 미리 차량 통행을 통제한 후에 sling belt를 통과시키는 작업이 진행됐습니다.
샤클로 연결해서 감싸는 형태로 인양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각진 부분에서 힘을 받는 부위에는 아대를 대어서 벨트 파단을 예방한 모습입니다. 중앙 천이백 톤 쪽도 마찬가지로 차량을 통제한 후에 철거할 부분을 슬링 벨트로 감싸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크레인들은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크레인들은 철거될 부분만큼의 무게를 들고 철거공들이 다리를 절단하는 작업이 시작됩니다. 이날 고속도로를 지나다니는 분들께서는 조금 위화감이 느껴지셨을까요? 거대한 괴물기계가 통로를 지키는 느낌입니다. 이 기계는 콘크리트 다리를 절단하기 위한 기계입니다. 다이아몬드가 달린 wire saw를 이용해서 콘크리트를 절단한다고 합니다. 양쪽에서 동시에 절단이 진행 중입니다. 콘크리트 절단이 완료되면 절단된 육교를 들어올리기 전에 반드시 차량 통행이 통제된 상황에서 인양 작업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십오 시 삼십 분경 드디어 차량 통제가 이루어졌고 천이백 톤들은 절단된 육교를 들어올립니다. 이십일 세기 쪽 부분부터 먼저 들어올리네요. 이어서 중앙 천이백 톤 쪽도 들어올립니다. 이십일 세기 쪽 부분의 무게는 약 백육 톤, 중앙 크레인 쪽은 약 백십 톤의 무게였다고 합니다. 두 대의 천이백 톤 크레인이 동시에 스윙하니까 장관이네요. 천이백 톤 크레인을 한 현장에서 동시에 볼 수 있는 건 정말 드문 일입니다. 현장에서 천이백 톤 크레인을 처음 보셨다고 정말 신기해하셨습니다. 그리고 두 대나 동시에 보셨다니 오늘 로또 사야겠다고 하셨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도 행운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구간 철거를 위해서 슬링벨트로 육교를 감쌉니다. 두 번째 부분은 한쪽에 샤클을 하나씩 더 체결했습니다. 반대편도 똑같이 육교를 감싸주고 들어올릴 준비를 합니다. 슬링벨트가 감싸져 있는 부분을 보시면 다리의 아랫부분이 일직선이 아니라 사선으로 돼 있어서 들어올릴 때 무게중심을 맞추기 위해서 좌측 부분에 샤클을 하나씩 더 체결한 것이었습니다. wire saw가 돌아가면서 콘크리트를 절단하고 있습니다. 이제 wire saw가 절단을 완료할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어느새 어둑어둑해지는 시간입니다.
천이백 톤 크레인의 알피엠 소리와 함께 절단된 부분이 인양됩니다. 두 번째 부분은 무게가 약 구십 톤 정도였습니다. 이번 현장은 고속도로 위를 지나는 육교를 철거하는 작업이라서 안전상의 이유로 도로교통을 통제하고 작업을 진행하였는데요. 이 구간을 지나셨던 많은 분들께 불편함을 드린 것 같아 죄송한 마음입니다. 천이백 톤 크레인 조립부터 육교 철거, 크레인 해체까지 삼 일간의 작업 기간 동안 불편함을 이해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육교를 지지하고 있던 서포트 철골까지 옮기면 이번 작업은 마무리됩니다. 이번 작업은 어떻게 보셨나요? 다리를 건설할 때도 필요하고 철거할 때도 필요한 이 크레인들은 현대 산업사회에서 없어서는 안 될 건설기계입니다. 저희 이십일 세기 크레인 구독자 여러분들도 크레인들이 현대산업에 꼭 필요한 존재임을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작업간에도 수고하신 많은 현장 관계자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까지 이십일 세기 정팀장이었습니다. 이십일 세기 크레인은 항상 안전하게 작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